일가족이 죽음에 이른 공통적인 장소, 눈치채셨죠? 바로 욕실입니다. 물기가 많은 상태에서 더 미끄러지기 십상이죠. 그런데 미끄럼을 방지해줄 제품들이 있다고 해서 오늘 미끄럼 방지 제품 3종을 비교 분석해 보겠습니다. 비교적 부피가 좀 있어요. 펼쳐보면 요게 뒷면, 요게 앞면이에요.
오.
이렇게 다 까는 거예요. 확실히 미끌거리진 않아요. 그리고 이게 규격에 따라서 우리 집 욕실 크기에 맞게 잘라서 사용할 수 있어요.
아.
충격 흡수가 가능한 단면까지
음.
스티커형.
원하는 곳에 붙여서 사용하는 겁니다.
오. 저것도 간편하겠어요.
그렇죠.
네.
사각사각. 이 소리는 오른쪽 손 피부 각질이 벗겨지는 소리예요.
<gasps> 사각사각.
<laughs> 작은 모래 알갱이를 본드 위에다가 올려놓고 고정시킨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정도면 확실히 밀리지 않을 것 같아요. 전 이걸 보고 약간 이게 가능해? 뭐 이런 느낌이 좀 들었거든요. 미끄럼 방지제인데 이거 스프레이형이에요. 바닥에 뿌려서 미끄러움을 방지해 준다라는 거예요.
욕실 바닥에 전체적으로 뿌려준대요. 그리고 20분 후에 물로 헹궈주면 끝이 난대요. 사용한 후에 미세한 요철이 생성돼서 바닥에 마찰력을 높이는 원리인데 미끄럼 방지 얼마나 될까요?
미끄러짐 실험, 저희가 간이 욕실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타일 준비되어 있고요. 일반적인 상황에 건조됐을 때 한 이 정도 미끄러져요.
이번에 미끄러운 상황을 한번 연출해 봤습니다. 순식간에 내려가죠. 제품 사용 후 어떨까요?
건조가 된 상태예요. 먼저 매트형. 둘, 셋. 오.
마치 방지턱 넘어가듯 꿀렁거리면서 내려갑니다.
두 번째. 둘, 셋.
어.
스티커, 두 번째 스티커에서 그대로 멈추죠. 이번엔 스프레이인데요.
둘, 셋.
결과는 과연?
오.
예, 스티커보다 미끄럼 방지가 더 잘 되는 모습이에요.
어. 그렇네요.
깜짝 놀랐어요. 손에서 떨어진 지 얼마 되지 않아 멈춰서 움직이질 않습니다.
자, 이번에 물기가 있을 때. 둘, 셋.
빠르게 떨어져 버리죠. 매트형 잡지 못합니다.
하나, 둘, 셋.
스티커형 물기가 있는데 오, 잡아요. 예, 미끄러진 욕실화를 놓아주지 않습니다.
둘, 셋.
스프레이는 1일 지킬까? 아, 이건 뭐죠?
아.
그대로 미끄러져 버립니다. 물을 뿌리고 달라졌어요. 이번엔 비눗물을 뿌려주고요.
야, 엄청 빠르네. 하나, 둘.
스티커형, 비눗물,
아, 스티커도 비눗물을 잡지 못해요. 하나, 둘.
마지막으로 스프레이형. 네, 세 가지 모두 비눗물에서는 속수무책입니다.
음.
자, 다음 실험 가보죠. 탄력 받았어, 이제. 이거 뭐예요?
네, 실험실 4년차 이 불길한 예감은 한 번도 틀린 적이 없어요. 네.
아이고.
오늘도 이런 장면들이 나올 겁니다.
실제로 욕실에서 얼마나 미끄러워지는지 또 미끄러지지 않는지 한번 확인해보죠. 대부분 욕실이 이럴 거예요. 물기 있고 샤워 후에 약간 비눗물도 있는 이런 상황이거든요.
이럴 때 빨리 걸어가면 바로 넘어지는 위험한 사고가 일어나요. 제가 반사신경이 있어서 그렇지 않으면 큰 사고로 이어질 뻔했어요. 자, 매트형이에요. 미끄러운 상황에서 어느 정도일지.
오! 오!
네, 약간 균형 잡기가 어려웠어요.
이쪽이 약간 가로결이 좀 잡아주니까 덜하긴 한데 이쪽은 완전 미끄러워요.
이번엔 스티커를 붙인 바닥인데요.
자, 오.
온몸을 맡겼지만 예, 급정거. 아저씨 저 여기서 내려요.
없는 곳은 이렇게 밀리거든요, 이렇게. 근데 있는 곳은
스티커에서 나가질 못합니다.
그렇네요.
분명하군요.
오.
예, 미끄럼 방지 인정. 실험 전 미리 스프레이를 쫙 뿌려놨습니다. 결과는요?
오! 오, 체중을 실었는데도 미끄러짐이 없어. 확실히 묵직하게 잡아줘요.